오늘 세 가지 가지고 고추밭에 소독을 할 거예요. 보호제를 뿌려야 됩니다. 예, 한 이틀 늦었어요. 다른 일, 더 급한 일이 많아 가지고 이 보호제를 뿌릴 시간이 없었네요. 이 청충불패, 제로싹, 모두싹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서 뿌리는 이유는 청충불패는 청벌레를 잡는 약이고요. 제로싹은 온실가루, 진딧물, 좀나방, 청충불패도 좀나방도 잡아요. 그래, 애벌레. 청충불패는 애벌레를 잡고 제로싹은 나방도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모두싹은 유황 발효액인데요. 이 작물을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작물이 웃자라지 않고 튼튼하게, 건강하게 자라도록 유도하는 그런 물질이에요. 유황. 유황은 원래 독성이 강한, 산성이 강한 광물인데, 광물이거든요. 이거를 법제화 시켜 가지고 유황을 발효시키는 미생물을 투입을 해서 발효를 시켰다고 그래요. 예, 만드는 회사에서. 예, 법제화라는 거는 그 독성을 빼내는 작업을 한 후에 미생물을 투입해서 발효를 시키는 거예요. 막걸리 발효하듯이 그렇게 한대요. 예, 공장 견학도 갔다 왔었는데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유황은 원래 광물질인데 원료 그대로 갖다가 가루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분말로 되어 있는데, 예, 물을 잘 흡수하지 않아요. 물에다 타면 그대로 둥둥 떠다니기만 하지 물과 혼합이 안 돼요. 섞이들 않아요. 근데 그 원 가루를 흰가루병 예방을 한다고 하우스 작물 두덕 위에 보통 흰가루가 애호박이나 오이에 잘 걸리거든요. 메론이나 참외 이런 작물에 흰가루가 가장 잘 걸려요. 토마토에도 가끔 걸리는 수가 있는데 그걸 예방하기 위해서 유황가루를 두럭 위에다가 줄줄줄 뿌려 놓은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다 한간의 속담에 이 유황가루가 산성이 강한 물질인데, 비닐하우스가 비닐이 빨리 삭고 또 파이프도 빨리 녹이 난다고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 후로부터는 유황가루를 하우스 안에 이제 뿌리지 않죠. 그리고 이렇게 발효된 발효액을 갖다가 살포하죠. 지금은 흰가루도 잡아요. 이게 진딧물도 잡고, 그리고 온실가루도 어느 정도 억제시키는 역할을 해요. 이게 이렇게 세 가지를 섞어서 뿌리면은 예방도 잘 되고, 혹시 벌레가 있어서 뜯어먹는다든가 아니면 이파리 뒤에 숨어 있다든가 하면 이 액체가 묻으면은 바로, 바로 죽습니다. 야, 한 1시간 내로 죽어요. 근데 효과가 길지 않아요. 제가 볼 때 한 24시간 정도, 하루만 지나면 다음 날은 효과가 없어요. 다음날 보면은 벌레들이 약액이 안 맞은 벌레들이 숨어 있다가 나와서 뜯어먹는 걸 봤거든요. <laughs> 몇 번 봤어요. 뜯어먹고 있어요. 어제 분명히 뿌렸는데 먹고 있어요. 그거 안 죽었어요. 죽은 애들도 있어요. 보면. 왜 약이 안 맞았다는 거죠. 뿌릴 때. 예, 약이 잘 묻도록 골고루 잘 살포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예, 이상 이제 살포하러 가보겠습니다. 고추밭은 이렇게 소독을 해야 돼요. 진딧물이 거의 이파리 뒤에가 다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 진딧물이 잘 맞아 죽어요. 예. 그래서 고추나무는 저 아래 이파리고 뭐고 그 방아다리 아래로는 겨순이고 뭐고 다 따버려요. 이파리까지. 방아다리도 다 따버려야 돼요. 그래야 잘 열고 많이 열고 고추나무가 빨리 커요.
빨리 커야 가지를 많이 번식을 해서 고추 숫자가 더 많이 열죠. 고추는 가지 하나 나는데 고추 하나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가 많을수록 고추 숫자가 많이 달리죠. 이렇게 해야 담배나방 피해도 줄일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약은 제로싹, 청청불패, 모두싹 세 가지를 섞었어요. 모두싹은 탄저병 예방, 그리고 작물을 튼튼하게 길러주는, 연약하게 안 크고 튼튼하게 짱짱하니 크라는 역할을 하고, 또 청청불패는 청벌레, 진딧물, 제로싹 역시 진딧물, 온실가루, 담배나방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모두가 다 친환경 자재, 유기농 자재를 쓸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에요.